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서 이십사 장 팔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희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악행하기를 꾀하는 자를 일컬어 사악한 자라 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 거만한 자는 사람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은혜 가운데 저희를 보호하시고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기도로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저희들이 이 땅에 소망 두지 않고 오직 하나님 나라에 소망 두게 하시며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복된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그릇은 깨끗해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오늘 팔 절과 구 절에 등장하는 사악한 자, 또한 미련한 자, 이 거만한 자는 모두 같은 부류에 속하는 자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본문은 이들의 이 머릿속에서 나오는 것이 모든 생각과 계획, 행동이 한결같이 죄뿐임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자들을 성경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컨대 구약의 바로 왕이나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여로보암 왕, 그리고 아합 왕의 아내였던 이세벨, 그리고 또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역을 하실 때에 예수님을 죽이려 들었던 유대 지도자들이 바로 그들입니다. 이들의 행동을 보면 정말 한결같이 나름대로 머리를 써서 기묘한 꾀를 내었지만 모두가 죄뿐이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애굽의 바로 왕만 보아도 그는 나름대로 자신과 국가를 위해 지혜롭게 행하였고 계교를 내었지만 결국 그것은 하나님의 선민을 박해하고 살해하는 것이었습니다. 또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역시 남유다와 반목하여 나라를 세운 후에 백성들을 달래기 위해서 고심 끝에 생각해낸 것이 기껏 베델과 단에 우상을 세우고 절기를 남유다의 것과 비슷하게 모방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오늘날로 말하면 이단, 이단으로 변해버린 게 북이스라엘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아합 왕의 왕비였던 이세벨 역시 자신의 남편 아합 왕을 돕는다고 짜낸 계획이 무고한 나봇을 음해하여 살해하고 그의 포도밭을 빼앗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신약의 유대 지도자들을 보면 한결같이 교묘한 함정을 파서 예수님을 해치기 위해 연구할 뿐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에 나오는 이들을 보면 뭐 바로 왕이나 여로보암 왕이나 이세벨이나 신약 시대의 바리새인과 서기관 같은 종교 지도자들, 그들의 모습을 보면 그들이 인간적으로는 나름 머리도 좋고 유능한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소위 엘리트입니다. 엘리트. 그런데도 불구하고 전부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것들만 생각하고 행할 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어째서 이렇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악한 일만 생각하고 행했던 것일까요? 이에 대해 이사야 선지자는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삼십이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악한 자는 그 그릇이 악하여 악한 계획을 세워 거짓말로 가련한 자를 멸하며 가난한 자가 말을 바르게 할지라도 그리 함이거니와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릇 자체가 악하고 더럽기 때문에 그 속에서 나오는 것 역시 더럽고 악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들에 대해 솔로몬은 사람의 미움을 받거나 재앙에 빠질 것이라고 하였고, 미가 선지자는 화가 있으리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우리 성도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말씀하였던 겁니다. 즉, 우리가 먼저 자신을 깨끗하게 할 때 하나님으로부터 귀한 그릇으로 쓰임 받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릇이 금그릇이냐 은그릇이냐 질그릇이냐, 사실은 재질이 중요한 것 같지만 당장 주인이 쓰기 원하는 그릇은 뭐냐면 깨끗한 그릇입니다.
아무리 금그릇이라도 거기에 오물이 묻어있고 도저히 손댈 수 없는 그릇이라면 그 그릇을 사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흙으로 빚은 질그릇이라도 그 그릇이 정결하게 유지되어 있는 그릇이라면 주인은 그 그릇을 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과 가슴이 하나님 앞에서 청결하고 깨끗게 되는 것이 중요함을 우리는 반드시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언제나 살펴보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미움이 있거나 우리 마음에 교만이 있거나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원치 않은 것들이 들어섰을 때 우리는 그것을 묻어두거나 아니면은 어쩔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남겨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그 더러운 것들을 내 마음 가운데서 깨끗이 씻어낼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정결한 그릇으로 여기시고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교회에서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보내는 가정이나 직장이나 우리가 생활하는 모든 곳에서 우리는 이 부분을 기억하고 분명히 붙들고 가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교회뿐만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이 있는 모든 곳에 충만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직하고 정결한 그릇이 되면 물론이고 우리 자녀들까지도 사실은 세상에 똑똑하고 유능한 자가 되기보다는 먼저는 선한 양심과 정결한 마음을, 즉 정직할 수 있는 자가 되도록 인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물론 사람들로부터도 진정한 칭찬과 사랑을 받도록 해야겠습니다. 오늘도 저에게 주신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시고 언제나 정직의 길을 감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